부족합니다. 미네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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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제하우스.
파일럿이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이샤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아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는 날 부른다. 전투는 날 부른다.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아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는 날 부른다. 전투는 날 부른다. 아들을 위하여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너가술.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알았다. 미소라 이동 중. 너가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숨을 위하여. 신호 수신 중. 미소라 명령 입력. 연구 대기 중. 미소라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명령 입력. 목숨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명령입니다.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알았다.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입력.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나가스. 명령입력. 이동 중. 록타이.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사칼라타스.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록타이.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나가술. 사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나가술. 칼라소스. 실행 중. 명령 입력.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나가술. 칼라소스. 명령 입력. 송신바람. 알았다. 이동 중. 실행 중. 록타이. 명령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